Thank you. 앞으로는 우리 행복만 있길 바라는 마음으로 촛불 하나 나는 노래 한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핸드폰 켜서 이 불빛, 오케이, let's get it. 한번 불빛 해주실 수 있을까요? 불빛 하나하나 볼게요. 제가 촛불 같은 마음으로 여러분들 지켜보고 있을게요. 우리 한마음 되어서 앞으로는 우리 즐거움만 있길 바랄게요. 저도 아시겠죠? 그러면 저는 가수 김성준이었고 저 앞으로 기억해 주시고 나중에 콘서트도 놀러와 주세요. 여러분 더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 테니까요. 오케이? 오케이, 가볼게요. 1, 2, 1, 2, 3, yeah! 세상에 어려운 게 많지만 우리 한마음 되어서 다 이겨내 봅시다. 촛불 하나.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걸. 그럴 때마다 나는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 뭘 잘못했지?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 달라질 것 같진 않아. 다시 또 말해, 하지만 그러면 안돼, 주저앉으면 안돼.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주어진 대로, 이렇게 불공평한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받기만 하면 모든 것은 그대로 싸울 텐가 포기할 텐가 조진 운명에 굴복하고 말 텐가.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 기죽지 마라, 그리고 우리 봐라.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아, 너무 어두워 길이 보이지 않아. 내게 있는 건 성냥 하나와 촛불 하나, 이 작은 촛불 하나 가지고 뭘 알아. 촛불 하나 켠다고 어둠이 달아나나. 저 멀리 보이는 화려한 불빛, 어둠 속에서 발버둥 치는 나의 이 몸짓, 저 빛을 향해서 저 빛을 향해서 날고 싶어도 날 수 없는 나의 날갯짓. 하지만 그렇지 않아. 이 작은 촛불 하나 켜보면 달라지는 게 너무나도 많아. 아무것도 없다고 믿었던 내 주위에 또 다른 촛 하나가 놓여져 있었기에 불을 바뀐 이 촛불이 두 개가 되고 그 불빛으로 다른 철을 터쳤고 세 개가 되고 네 개가 되고 어둠은 사라져가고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솔로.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서 따다다다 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여러분들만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 너를 내가 꼭 내가 너를 꼭 지켜줄게. My love. Thank you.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야. 우리 김성준 한국더보다 일단 가까이 좀 와세요. 지금 너무 바라시잖아요. 앞으로 오세요. <laughs> 이야. 어우, 눈부셔. 어우, 눈부셔. 이야, 정말 장난 아니네요.
아닙니다.
김성준님.
너무 신나요.
오늘 이 자리에서 솔직하게 한번 얘기해봐요. 우리 김성준님 원래 팬이었다. 손. 원래 팬이었다. 손. 자, 원래 팬은 아니었는데 오늘 이거 보고 내가 팬 됐다.
와, 대박.
이야. 오늘 김성준님 오늘 페이 받지 말고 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팬들 이렇게 많이 오셨는데, 그죠?
아, 너무너무 감사해요.
아, 너무 걱정되는데 이거 성준님 끝났다고 다 가시는 거 아니죠? 가신다고요?
가긴 해야죠, 누나.
안 돼, 안 돼. 이거 끝까지 보고 가셔야지.
아, 그것도 맞죠.
그럼 성준님 그냥 가실 거예요?
저도 좀 보고 가야죠.
그럼 라이브로 우리 한 곡 하면 안 가실 거예요, 끝까지?
정말로? 약속하셨어요? 우리 짧게 한 30초, 20초 정도만. 요거, 에휴, 우리 그러지 말자. 우리도 집에 가야지. 뒤에 또 계시는데 또 어마무시한 분이 또 계신단 말이에요. 알겠죠? 네, 짧게 한 곡 뭐 어떻게 안 될까요?
뭐 듣고 싶은 노래
잠 못 드는 밤 비는 내려. 나도 그 노래 너무 좋아해요.
그 하이라이트 짧게.
야, 너무 좋죠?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누나 그럼 부탁이 있는데요.
부탁이 있어요? 제가 들어줄게요. 마이크.
잠깐 이거 주시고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주시고 그렇지.
예. 예. 예.
이렇게 조정 좀 할게요. 오랜만에 불러봐요. 오케이, 1, 2. 미라. 아, 죄송해요. 키를. <laughs>
에이, 다시 한번 기회를 큰 박수 주세요. 네. 긴장하지 말고.
오랜만에 불러.
<laughs> 아니, 이 노래가 조금 어렵긴 해요. 그쵸? 여러분들 원하시니까 이제 제 마이크 제가 드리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1, 2, 3. 이렇게 비가 오는 밤이면 내 지친 그리움으로 널 만나고 이 비가 그치고 나면 난 너를 찾아 떠나갈 거야.
우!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네, 아직 못 가요.
감사합니다.
아직 못 가.
아, 그렇군요.
아직 못 가. 뒤에 준비가 덜 됐어요. <laughs> 자, 우리 성준이 못 가. 못 보내. <laughs> 성준이 못 보내.
아이고.
<laughs> 성준이 못 보내요. 그죠? 아, 오늘 어떠셨어요, 우리 성준이? 너무 멋있었어요. 그쵸?
감사합니다.
거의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막 진짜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음부터는 음악 감독님 혹시 성준 씨 그 wireless 좀 채워주세요. 이렇게 마이크 왔다 갔다 하니까 그쵸?
아, 그것도 좋다. 좋은 생각이네요.
Wireless를 차고 뮤지컬 배우처럼 여기 갔다 저기 갔다 하는 거예요. 대학로잖아요, 여기. 젊음의 거리.
그렇죠. 사실 제가 이번 연도에 공연 한 두세 번 정도 했거든요. 근데 연습을 정말 열심히 했어요. 여러분들 만나고 이렇게 공연 즐겁게 하려고요. 근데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다 보니까 이렇게 손에 막 피가 이렇게, 내가 주법이 좀 특이해가지고 그런 건데 다 굳은 살이 생기지 않을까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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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laughs>
아니 근데 정말로 기타를 이렇게 줄을 치는 게 아니라 막 젬베처럼 막 이렇게 이렇게 치더라고요. 막 그죠? 이상하게 막 그죠?
아, 그쵸, 맞아요.
아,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좀 특이하긴 하죠.
진짜 천재 천재 그쵸?
아, 아닙니다. 전 노력을 많이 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사실 제가 성준님이랑 이렇게 공연을 몇 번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까지 팬들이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제가 몰라 뵀어. 이야.
아우, 제가 뭘요? 제가 잘 부탁드려야죠. 제가 잘 부탁드려야죠.
아유, 아유.
아니, 이렇게.
사실 저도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와주실 줄 몰라서 지금 진짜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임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려요. 근데 약속한 거 잊으시면 안 돼요. 여기 성준님 들어갔다고 막 다 일어나서 가시면 우리 나 속상해. 성준님 속상해 안 속상해요?
속상하죠?
속상해? 나 아직도 안 됐어. 속상해. 나 진짜. <laughs> 속상해. 언제까지 해야 되는 거야? 속상해 죽겠어. 한 곡 더 해야 돼? 우리 성준님, 좋아요.
그러면 또 다들 좋아하시면 팝송 하나 짧게 한 곡.
오, 너무 좋다. 자, 그럼 삼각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Would you know my name if I show you in heaven? Would you call my name if I show you in heaven? I'm find my way. You carry on, 'cause I know you have tear in heaven.
오, 큰 박수 부탁드려요. 야, 뒤에서 막 화음 나오고 난리 났다. 자, 준비 다 되셨대요. 이제 그만하세요. 자, 우리 그러면 다음 가수분 같이 한번 소개를 해볼까요?
사실 저도 너무너무 팬인 가수인데요.
어때요? 네, 지금 기다리셨어요.
정말 인디계의 완전 거장이라고 하실 분이에요. 신현희님이라는 아티스트가 지금 뒤에서 준비 중이십니다.
네, 전국의 오빠들, 전국의 남자들이 지금 다 기다리고 계세요.
네.
지금 오빠들 어디 계세요? 인디계의 여신. 여기 계시네, 여기 계시네. 자, 제가 홍대 자이언트 팅커벨이라 자팅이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자팅님을 한번 불러볼까요? 자.